초화 초코보이입니다. 대망의 10월 금제가 발표되었습니다. 바로 들어가봅시다. 새로 금지카드에 지정된 벨즈 우로보로스와 마수의 회유. 우로보로스는 호프제오를, 회유는 야미를 겨냥한 제재입니다. 다음으로 제한 목록입니다. 드래곤테일과 캐구뱅은 아프게 맞았으며 야미는 근소한 타격만 있네요. 특이사항이라면 드래곤링크 시절 금지를 먹었던 와이반이 풀렸단 것이죠. 당장의 포텐을 기대하긴 힘드니 이후 발매되는 카드를 봐야 알 것 같네요. 다음은 준제한 라인인데요. 제재를 먹은 건 캐구뱅, 야미, 천배룡입니다. 제재 완화 라인은 이제서야 푼다는 느낌의 카드들이었네요. 마지막으로 무제한입니다. 네, 축하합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때렸네요. 한눈에 보는 금제입니다. 1tier 저격, Btier 완화 측면에서 꽤나 호평을 받았다고 할 수 있네요. 그렇다면 앞으로의 환경은 어떻게 될까요? 사실상 큰 규제가 없는 야미는 계속 고공행진할 것이며 캐구뱅도 체급은 줄었지만 여전히 경쟁력 있는 픽으로 예상. 생각보다 세게 맞은 드래곤테일은 더욱 쉐어가 줄어들 것이며 호프 계열을 비롯한 라이제올은 더욱 픽률이 감소될 겁니다. 예상을 깬 무금제를 기록한 멜리스는 점점 치고 올라올 것이며 역시나 규제가 없는 섬도이도 이번 금제의 낙수 효과를 제대로 받을 것이고 마찬가지로 금제의 수혜를 받은 문라이트도 강세를 보일 것 같네요. 밸런스 측면에선 10금 환경이 기대가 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만 초바!